우리에게 정말 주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. 수양회 때 봉사를 합니다. 그럼 내가 이 봉사를 통해서 우리가 주의 일에 합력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내가 왜 이것을 하는가? 바로 영혼을 건지기 위해서 하는 것이에요. 죽어라고 정말 봉사한 경험이 있으면 그 경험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고 오히려 감사할 것입니다. 열심히 했다라고 하는 아주 좋은 추억을 우리 하계수양회 때 남기시길 바랍니다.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할 때 어린아이들도 찬미를 하였습니다. 그랬더니 반대하는 뭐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이 입을 닫게 하라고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사람들을 잠잠케 하면 돌들이 소리칠 거라고 했습니다. 하물며 영혼을 건지는 일에 우리 손길이 모자른다, 그런 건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돌들도 이용해서 우리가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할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. 그런 하나님을 꼭 체험을 해야 돼요. 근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하고자 하는 마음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
간절한 소망으로 모든 사랑을 모아서 아름다운 수고로 웃음꽃을 피우는 성도 다 함께 주님 위해서 하나 되는 곳 여름 하계수양회.
멈춘 것 같던 시간들, 당연했던 오늘의 소망, 잊고 있던 감각들이 다시 한번 우리를 깨우죠.
추운 겨울이 지나고 얼어붙은 세상이 녹을 때 알지 못하고 걸어온 이 길 우린 이제야 알게 됐죠. 지쳐있다면 내 손을 잡아요. 마음을 열고 함께 들어봐요. 멈추지 않죠. 우리의 입술은 주님의 사랑 모두 알 때까지.
이번 하계수양에 제일 감사한 점은 아무래도 고모께서 처음 참석하셔서 구원받게 되신 점입니다. 또 두 번째로 하계수양의 특송을 찬양대에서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 은혜가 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 차부터 오 차까지 봉사와 전도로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무사히 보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형제자매님 고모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저는 일단 저희 마지막 중고등부 하계 수양회를 저희 중고등부 형제 자매들과 다 같이 잘 진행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는 이번 하계 수양회를 나를 위한 하계 수양회를 시간을 보내기로 다짐을 했습니다. 근데 그 다짐을 하나님께서 말씀과 그리고 형제 자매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그 다짐을 이루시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저를 잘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
저는 교사 봉사를 하게 됨에 감사가 됐습니다. 제가 이곳 여름 성경학교에서 열두 살의 구원을 받았는데 시간이 흘러 열두 살 학생들의 본당교사로 하나님이 써주셨습니다. 구원받고 교사로 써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학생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친 것이 헛되지 않게 앞으로도 주님을 위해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제가 이번 하계 수양에 감동을 받은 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자, 첫째는 하계 수양의 봉사를 칠 차까지 무사하게 그 몸과 이렇게 마음을 들여서 이렇게 봉사를 끝까지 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저희 구역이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이제 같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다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그것도 감사를 드리고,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 가까운 가족이 이번에 이제 말씀 잘 듣고 구원은 이제 받은 지가 올해 이제 초에 받았는데 침례도 받고 같이 깊은 교제를 나누고 앞으로 이제 저희 가족들 전도를 할 수 있는 저 계기를 좀 만들게 해주시고 또 계획을 또 세우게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 큰 세 가지가 너무나 좀 감사가 되고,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, 안 남았잖아요. 마지막까지 이렇게 힘있게 중간에 낙오되지 않고 이렇게 끝까지 주님의 일을 복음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예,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되게 해주시고 이스라엘도 통과했는데 여기에서
마칠 때까지 모든 시간.
예수님 이름으로 인생이 어디서 와서.
할 겁니다.
어? 그리고 저라고 그러죠.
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.
간절한 소망으로 모든 사랑을 모아서 아름다운 수고로 웃음꽃을 피우는
서울도봉교회.
에서 하나 되는 곳 여름 하계 수양회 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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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계 수양회로 우리 다 함께 모두 모여서 하나 되는 곳.
여름 하계 수양회.